네, 오늘도 넌센스 퀴즈 하나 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렇게 춤을 잘 못 추고 유연하지 않고 허리가 나무 통나무처럼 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많이 사는 동네는 어딜까요? 허리우드? 안녕하세요. 상부장, 하부장, 강부장입니다. 오늘 또 기가 막힌 곳에 출동했는데 피디님, 여기 어디죠?
네, 여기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철리입니다.
처리. 아, 처리하면 제가 좀 철이 들어야 되는데 요즘에 여주 단층집들이 인기가 진짜 많은데 기가 막힙니다. 자, 보시면요, 지금 딱 두 집이 프라이빗하게 지어져 있는데 아주 고즈넉한 마을이에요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옆에 지상주차 두 대 프라이빗하게 하실 수 있고요. 안쪽 집 같은 경우에는 주차는 이 라인으로 되셔야 되는데 세 대는 되실 수 있습니다. 캠핑카 되시면 두 대. 네, 자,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고요. 이 앞쪽에는 살짝 좀 초가집, 옛날 집이 있는데 그냥 민속촌이다 생각하시고 <laughs> 마을이니까 사시면 되고요. 자, 이쪽 집은 계단을 한 여섯 칸 정도 올라가서 프라이빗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남들 시선이 안 보이죠? 자, 요렇게, 네, 담장도 너무 예쁘죠? 자, 마당 사이즈도 상당히 넓어요. 여기가 뭐 한 백사십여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마당 사이즈도 상당히 넓고, 어, 또 이쪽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, 제가 자빠질 뻔했는데, 네, 요게 물 뿌리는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가 더 나 있어요. 요렇게 뒷문이 하나 더 나 있어서 마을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수도시설 잘 마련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쪽은 딱 텃밭 하시기 좋은 공간 같아요. 텃밭 하기 딱 좋은 사이즈고, 그리고 마당이야 뭐 거의 백사십 평이니까 엄청 넓고, 앞쪽은 또 이렇게 현무암 데크를 상당히 넓게 거의 뭐 제가 볼 때 뭐 한 십오 미터 정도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쪽에 선룸까지 시공을 하신다면 거의 뭐 집 내부를 오십 평 정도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 외장재 사용하셨는데, 요게 뭐 사람들이 뭐 플라스틱 같다 하는데 이게 십 년, 이십 년, 삼십, 삼십 년 지나도 가격 대비 제일 변함이 없이 튼튼하다고 합니다. 자, 너무 예쁘죠? 자, 그리고 옆쪽으로도 순환할 수 있는, 네, 공간이 살짝 나와 있어요. 안 보여드릴 거예요. 저만 볼 거예요. <laughs> 네, 자, 그리고 방화문 튼튼하게 잘 돼 있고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, 네, 요즘 유행하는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예쁘게 돼 있고, 거울 전신경도 하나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중문은 화이트 톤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마련이 돼 있습니다. 자, 들어가시죠. 네, 내부로 들어왔는데요. 자, 한번 이쪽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넓습니다. <gasps> 여기가 층고가 거의 제가 볼 때는 뭐 한 삼 점 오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. 거의 복층까지는 아니지만 그 정도 높이 뭐 비슷하다 보시면 되고요. 어, 여기 위에 픽스창까지 하나 내주셔가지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지인들이 좋아하는 엘지 하우시스 지인 창호 들어와 있고요. 네, 해가 잘 드는 남향집이에요. 그리고 아트월은 양쪽 다 사용하셔도 되고요. 어, 소파는 뭐 한 오 인용까지는 놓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 또 이쪽이 다이닝 공간입니다. 네, 엘디케이 구조가 아닌데도 거실이 저렇게 넓게 빠진 거예요. 보시면 여기 다이닝 공간도 웬만한 이십오 평 아파트 거실 사이즈예요. 그래서 여기는 제가 볼 때는 뭐 십 인용 식탁까지는 놓고, 어, 만찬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조명도 김연아 선수 이렇게 체조 리본처럼 예쁘게 나와 있고요. 밖으로 왔다 갔다 하기 편하니까 여름에 날씨 좋을 때 밖에서 뭐 삼겹살 파티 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로 싹 돌아보시면 이쪽에는 이제 주방이 지금 엄청 크진 않아요. 그래도 기역자 구조인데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사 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요리 가능하시고요. 어, 요즘에 인덕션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감성적으로 이렇게 가스레인지 사용을 하십니다. 저도 가스레인지 쓰는데요. 후드도 잘 들어와 있고, 그리고 환기창 잘 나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하나인데 하나 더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네, 보조 주방이 있어요. 이렇게 냄새나는 음식 하시라고 인덕션도 들어와 있고요. 환기창 잘 나 있고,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시고, 이쪽 안쪽으로 뭐 냉장고, 냉동고, 뭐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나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네, 여기 이제 마스터룸인데요. 마스터룸 사이즈가 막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. 그래도 퀸 사이즈 침대 놓고 뭐 화장대 놓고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고, 어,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. 해도 잘 들고 조명도 매립형으로 예뻐요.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이쪽은 이제 드레스 공간인데, 드레스 공간 뭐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시스템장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환기창도 잘 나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는 당연히 네, 화장실이 들어와 있는 게 두말하면 입 아프고 세말하면 잔소리겠죠. 네, 이렇게 오시면 네, 어우야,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꼼꼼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네, 위에는 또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편백향이 나고, 이렇게 세면대 거울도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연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위에 에어컨 잘 들어와 있어요. 시스템 에어컨. 와, 층고가 진짜 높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오시면 앞쪽으로 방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거의 뭐 마스터룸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마스터룸이 두 개인 것 같아요. 방 사이즈가 다 넉넉하고 여기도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요. 해도 잘 들고, 반대쪽으로 돌아보시면 이 방은 저 방과 다른 점이 이렇게 옷방 공간은 마련이 돼 있지만 옆에 화장실은 따로 없어요. 왜냐면 밖으로 나오시면요, 요렇게 도시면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화장실이 두 개인 집이에요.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아까 그 화장실이랑 똑같습니다. 그래서 바로 패스할게요. 우리 구독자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그리고 이렇게 데드 스페이스 공간 살리셔가지고 수납 공간 마련을 해주셨고요. 또 우측에 돌아보시면 어, 여기는 아까 그 두 방 마스터룸 사이즈보다는 살짝 작지만 그래도 충분히 싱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고요. 여기도 에어컨 잘 들어와 있고 뒤에 창도 큼지막하게 잘 나 있네요. 어우, 좋은데요? 좋은데요? 자, 피디님, 오늘 집 어땠어요?
네. 어, 대지부터 내부 구조가 되게 실속 있었어요.
아, 그쵸. 아, 진짜 요즘에 여주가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단층집이 특히 더 많거든요. 좀 나이 드신 분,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노후 생활하러 내려오시기 때문에 단층집이 인기가 진짜 많은데 이 집 또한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빨리 한번 나오시면 제가 즐겁게 모시고 다니면서 재밌는 얘기 많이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이 집은 꼭 제가 처리를 해야 됩니다. 처리에 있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 계약하지 마시고 제가 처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제가 당근마켓 넥타이 말고 백화점 넥타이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의 좋은 집을 책임지는 집이 적이면 백전백승 강부장입니다.